어제 주일 말씀에서 나눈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본문 말씀도 같고 또 우리에게 이 말씀을 더욱 깨닫고 또 누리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어, 저한테 이게 참 이 창피하다고 얘기하는지 하여튼 좀 하여튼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긴 얘기인데 몇 년 전에 음료수 이제 너무 목이 말라서 음료수 하나를 사려고 이마트에 이마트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갑에 이제 뭐 이제 딱 들어가서 보니까 지갑에 돈도 카드도 안 갖고 와, 왔었습니다. 근데 딱 하나 누군가가 주었던 이마트 만 원 상품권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음, 음료만 먹으려다가 아 과자도 사고 뭐 이렇게 신나게 이제 사가지고 계산하려고 상품권을 내놨는데 그 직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왜 안 되냐 했더니 그 뒷면을 보여줬는데 정말 조그마한 글로 사용 기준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용 기준을 보니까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얼마나 창피하던지 얼른 상품권을 챙겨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불쌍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프리카 기아로 허덕이는 아이들, 시리아 난민들, 정말 세상에 많은 그런 불쌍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을 생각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지혜, 지식, 물질, 건강, 그것들이 늘 넘치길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내가 삶을 살면서 힘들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싶고 하나님의 복을 누렸으면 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냥 불쌍하다고 도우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비참하다고 돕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도움을 원한다고 또 누구나 그 도, 돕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말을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기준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으로 판단하시고 도움을 주시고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판단 기준, 하나님의 기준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이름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후반절서부터 십이 절까지를 같이 보면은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며 육체를 입고 오신 하나님 독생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하실 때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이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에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라는 이름을 주셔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들의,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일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심으로 인류의 생사가 결정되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것이 그 속에 들어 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 위에 보내실 때 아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주어 내어 주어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을 기준 삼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인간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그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인간의 생사가 결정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심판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시고 보호하시는 모든 것의 기준을 어디다 두셨는가? 바로 예수 이름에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을 받고 수많은 무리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그러면서 그 핵심적인 그 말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 구원의 기준이 무엇인가? 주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장으로 넘어가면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고치면서 예수 이름이 치료의 이름이다, 구원의 이름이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 주의 이름이 바로 예수 이름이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쐐기를 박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바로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구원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구원은 내가 무엇을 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내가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고 나는 구원을 받을 만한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아무런 공로도 자격도 없는 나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죽으심, 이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그것을 지금 경험시켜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내가 어떠함이 아닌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 이름을 시인하고 고백함으로 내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구원의 이름은 예수 이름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의 기준, 오직 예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믿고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자격 기준은 누구신가, 누구인가? 누구든지, 정말 누구든지입니다. 그런데 어떤 누구냐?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건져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죄에서, 죽음에서, 저주에서, 질병에서, 가난에서, 죄의 열매에서 완전히 건져냄을 받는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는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구원을 받지 못했다면 내가 무엇이 있어도 무엇이 없어도 여전히 나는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이제 살 기준, 복을 받을 기준이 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하나님의 것을 누리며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면 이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 세상의 기준, 세상이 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를 때 진짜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 말씀이 실제되는 것을 우리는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도 풍랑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냥 삶을 보셔도 우리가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냥 예수 믿기 때문에 나는 갑자기 뭐 부자가 되고 이런 거, 뭐 환경이 갑자기 좋아지고, 아니요. 똑같이 우리도 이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풍랑을 만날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닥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어려움, 아니 마음으로부터 찾아오는 어려움, 두려움에서도 건져주시고 내 환경의 어려움에서부터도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정말 예수 이름을 부르고 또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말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을 계속 부르고 나아갈 때 구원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 하나하나 새겨지는 것이요, 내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내, 내게 하나하나 채워지심, 채워짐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정말 부름으로써, 아니 정말 끝까지 부르겠다고 결단하고 실제로 부름으로써 날마다 구원의 역사를 누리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